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중국에서 생활하고 있는 샹그릴라의 그녀입니다. 중국은 물론 전 세계 사람들이 지난 이월 칠일 세상을 떠난 서른네 살의 의사 리원량을 애도하고 있는데요. 제가 중국에서 지켜본 또 다른 진정한 의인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를 처음 발견한 장지센 의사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오늘은 아직 한국에 잘 알려지지 않은 장지센 의사에 대한 얘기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를 처음 발견한 의사인 장지센은 오십사 세로 삼십 년 이상 경력의 호흡기 내과 의사입니다. 한방과 양방을 병행해서 치료하는 성급 병원 소속이며 처음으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를 발견하고 상부에 보고한 의사이기도 합니다. 이곳은 환한시장에서 가장 가까운 병원이기도 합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육일 환한시장 근처 아파트에 살고 있는 노부부가 이 병원을 찾습니다. 열이 나고 마른 기침을 해서입니다. 씨티를 찍은 그녀는 상태가 다른 폐렴과 다름을 발견합니다. 사스 때 일선 현장에서 일한 경험이 있는 그녀는 바로 심상치 않음을 깨닫고 노부부의 아들까지 불러 폐씨티를 찍게 합니다. 아들 역시 부모님과 같은 증상을 보입니다. 같은 날 환한시장의 점주 역시 같은 증상으로 병원을 찾습니다. 동일한 폐렴 증상을 보이는 환자가 네 명이 되자 문제의 심각성을 직감하고 바로 다음 날 이십칠일 구청 질병본부에 보고합니다. 이후 세 명의 환자가 더 발생하여 총 일곱 명의 환자가 발병하자 한국식으로 말하면 도청 질병본부에 보고하기 시작합니다. 십이월 삼십일일부터 그녀는 동료들에게 방호복을 입고 근무하게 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행히도 지금까지 그녀는 물론 그녀의 동료들은 모두 감염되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사일 후베이성은 처음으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를 상부에 보고한 공로로 그녀에게 늦게나마 공로상을 수여합니다. 평생 흘릴 눈물을 다 흘렸다는 그녀. 그녀는 오늘도 환자들 치료에 여념이 없습니다. 그녀가 없는 오늘은 상상할 수가 없네요. 처음 코로나 바이러스가 발병된 병원의 의사도 아니고 안과 의사인 리원량은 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었을까요? 일월 팔일 팔십이 세 무증상 환자가 안과 치료를 위해 병원을 찾았고 마스크를 쓰지 않고 진료한 리원량이 감염되었다고 합니다. 리원량과 마찬가지로 안과 의사인 아내 역시 지금 현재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입니다. 다섯 살인 아들이 있는 그녀는 임신 육 개월 중이라고 하네요. 아내의 병원에서는 대학교까지 생활비와 두 아이의 학비를 지급하기로 결정하였다고 합니다. 중국 전역은 진심으로 리원량의 죽음을 애도하고 있습니다. 사태의 심각성을 파악한 중국 중앙정부에서는 이 사태 진상 파악을 위해 팀을 조직하여 우한으로 보낼 것을 선언합니다. 지금 중국에서 가장 큰 영웅들은 의료진들입니다. 중국인들의 마음에 위로와 희망을 주는 이들도 바로 그분들입니다. 그분들이 감염되지 않고 건강한 모습으로 일상생활로 돌아오길 기원해봅니다.